안녕하세요, 이치카입니다. 자, 드디어 바로 랜덤부스터 이십육이 한국판에 출시되었습니다. 일단 저는 인터넷으로 한 개 구매해가지고 왔는데, 와, 아마 마트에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마트에 가봐서 랜덤부스터 이십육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부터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드디어 출시되네요, 여러분. 바로 랜덤부스터 이십육 로어 바하무트 기가 모멘트. 아, 그리고 사용할 때 가위 조심하세요. 와, 진짜 램부 그거 오픈할 때 진짜 기대됩니다. 자, 이렇게 오픈하면 설명서가 있네요. 어, 아, 여러분 네 개 떴어요, 네 개. 아, 이거 설마, 아, 그거네요, 여러분. 네 개 뜨면 뭔지 알죠, 여러분? 이거 텐 아머도 갖고 싶었지만 이거 나왔네요. 음, 스카이파콘이 나왔네요, 여러분. 스카이파콘. 어, 제가 갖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. 어, 이거 스카이파콘의 드라이버. 이게 예쁘더라고요. 파랑색. 오, 진짜 예쁘네요. 파랑색. 자, 이건 한정 컬러 텐 아머. 아, 이거 텐 아머 아니군요. 제로. 이게 텐 아머겠죠? 우와, 진짜 예쁩니다. 한정 컬러. 한정 컬러 텐 아머. 레어는 다 알겠죠? 저는 스티커는 이거 위에 거 여기 여기 붙이고 가운데는 안 붙일게요. 가운데는 좀 그래가지고 한번 조립하면 어, 진짜 예쁘긴 예쁘네요. 파란색이. 여기다 세이버 한번 해볼까요? 여기에 준비하시고, 그리고 세이버에다 여기다 장착하면 블루. 오, 색깔 예쁘네요.
이게 대시입니다, 여러분. 아마 마트나 마트에 출시될 것 같은데 아마 이거 이거 인터넷으로 구매한 분들은 빨리 올 것 같아요. 뭐 색깔 괜찮네요. 스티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요번 랜덤스타 진짜 완전 끝내줍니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을 잘 만들지? 여러분, 이 디자인이 멋있습니다. 와, 요번 랜덤부스터는 디자인이 만만한, 만만치 않습니다, 여러분. 일단 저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리뷰는 로어 바하무트 뽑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!